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날씨가요, 이 공기가 엄청 탁합니다. 외출하실 때 마스크 착용하시는 거 잊지 마셔야 되겠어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이번 주, 다음 주에 이어지는 우리 그 설 연휴로 인해 가지고 조금은 심심한 장이 좀 연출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계속 매매는 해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어제도 이 방에 많이들 들어오셨거든요. 오늘 오전에 브리핑 자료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오늘요 여러분 우리 계속 단타로 요즘에 시장 흘려보내고 있거든요. 단타 쳤던 종목들 지금 계속 연승 중입니다. 연승 중. 어제 두 종목 5% 7% 수익 냈고요. 당일 들어가서 당일 매도한 거예요. 자, 오늘 한 싹이 오전에 급등 나왔고 또 뭐예요? 어제 들어갔던 거 우리 그죠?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 방 입장하시는 방법 영상 하단에 요 번호 있죠 여러분? 요 번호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참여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이쪽 방에 단타 진행하고 있으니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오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금 연승 중입니다. 연승. 승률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요, 지금 우리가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가 생겼거든요. 뭐예요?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뭐라 그랬습니까? 야, American is back 해가지고 미국의 이익을 최우선시하겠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린 뉴딜 정책을 종료하겠다. 그죠? 그린 뉴딜 종료하겠다. 전기차 의무화 철회하겠다. 인플레를 물리쳐버리겠다. 그죠? 등등등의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요. 물론 조선업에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전 이슈였지만 이번에 뭐라고 했냐면 화성에다가 미국 성조기죠. 미국 국기. 미국 성조기를 어떻게 하고 싶다? 꽂고 싶다. 뭐예요? 우주항공에 관련되어 있는 욕심, 포부를 드러낸 거예요. 우주항공. 패권을 잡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주항공 관련 섹터들의 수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수상해요. 그리고 그동안에 굉장히 재미없게 흘러내려왔기 때문에 당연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우주항공은 뭐하고도 엮여요? 방위산업하고도 같이 엮입니다.
방위산업하고도 같이 엮이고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엮인다라고 하면 반도체가 같이 엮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이슈 한 가지가 터지더라도 얘네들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오늘 우주항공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지금서부터 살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 함께 매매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또는 요 방에 들어와서 나 같이 단타도 좀 치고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지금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 좋아하시거든요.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요, 여러분. 우리가 살펴봐야 할 뭐예요? 그렇죠. 우주항공 관련주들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노스페이스 가지고 왔습니다. 노스페이스가 아니라 이노스페이스예요. 자, 우주산업에서요, 여러분 위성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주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위성을 발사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요, 시험평가 서비스도 해요. 시험을 해가지고 평가해주는 서비스, 시험평가 서비스도 진행을 하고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제품까지 제작을 하고 있는 게 뭐다? 이노스페이스다. 자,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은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못 먹어도 고해야 돼요. 왜냐? 46,000원까지 올라갔던 애가요, 15,700원까지 왔어요. 엄청나게 빠졌죠. 근데 도망나가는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도망나가는 물량이 없어요. 여기에 들어갔던 김 사장님, 최 사장님, 이 사장님들이 도망나가질 않았다. 그리고 갭으로 눌러버렸는데도 도망을 안 나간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저점 라인을 이렇게 딱 지키고 있죠. 저점. 이 저점을 이렇게까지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투자자들이 요 라인을 지금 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물 들어올 때 같이 노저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던지는 사람 없네. 야, 다 들고 있는데 나도 들고 있어야 되겠다. 던지는 사람 없네. 다 들고 있으니까 나도 들고 있어야 되겠다. 지금요, 여러분 얘네들이 이 기간으로 굉장히 지겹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아, 팔까 말까? 아, 팔걸. 아, 팔까 말까? 아, 팔걸. 이렇게 계속적으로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데 이거는 단타쟁이들, 특히 단기 트레이더들은 이 자리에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수익 실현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이 고점 라인 여기죠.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를 뚫어주는 윗꼬리가 발생을 했다? 이거는요, 여러분 물량 테스트 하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와 있던 분들, 여기에 들어와 있던 분들, 여기에서도 지금 물량 테스트 한번 했죠? 여기서 지금 물량 테스트 한 거예요. 차익 실현 매물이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한 겁니다. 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투자자들도 트럼프의 발언을 분명하게 집중을 하고 있을 것이고, 오늘 한화시스템, 쎄트렉아이, AP위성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 상승세가 나오는 것들을 보았을 때 분명하게 항공 관련 우주 섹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관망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미리 자리 깔고 들어가서 앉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뒤늦게 들어오는 사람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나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모든 게 공략이 필요합니다. 얘네들이 지금 제작하고 있는 제품들이라던가 위성 서비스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하게 항공우주 섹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된단 말이죠. 놓치시면은 아깝다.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요 종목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옆에 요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에 오시면 지금 단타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방 요 하단에 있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설 떡값으로 20에서 30%짜리 단기 급등주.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한싹하고요, 고영하고 요런 거죠. 우리 수익 냈습니다. 자, 20에서 30%짜리 단기 급등주하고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요, 여러분, 요거 하단에 있는 요 지표 있죠. 이거 매매 기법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잖아요. 근데 신규 상장주는 잘 먹히지는 않아요. 신규 상장주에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들 나와 있죠, 지금. 그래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요 지표 설정 방법하고요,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신 다음에 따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정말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일정 기간만 공개할 거예요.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 가운데 이 매매 패턴으로 드렸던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우리 그동안의 수익 인증 계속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여기에 나오는 요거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린다 그랬어요. 이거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예. 이거 제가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 막 보내드렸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다 뭐라고요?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으로 다 잡은 겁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하시기 바래요.
자, 이거는 뭐냐 그러면 이거 우리 텔레방이죠. 우리 여기 텔레방 이 방에서 계속 인증 나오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거고, 여기에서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은 제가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매매 패턴으로 잡았다. 요거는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께만 안내해드리고 있는 그 공부하는 곳이죠. 네이버 카페예요. 공부하는 곳이고, 요거는 제 블로그죠. 블로그에다가 우리가 매일같이 수익 내고 있는 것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확인이 가능하시다. 블로그에 오시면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건데, 요거는 정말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제가 찾아내는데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렸고, 뭐 한 주에서 10주 가지고서 계속 연습을 하다가 승률이 확인이 돼서 제 어떤 주력 매매 패턴으로 만든 것이고, 경제방송 출연을 할 때에도 요 매매 패턴에 포착이 되는 종목들만 제가 방송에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좀 많았었죠. 그래서 방송에서도 이 매매 방법을 좀 공개를 해달라 라고 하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공개 안 했습니다. 그죠? 지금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하단에 침수 구간이 나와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조정의 구간. 올라갈 때 주가가 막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이거 해봤더니 먹기보다는 일단 손실이 더 많이 나요. 뭐예요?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요 자리. 요런 자리를 알려줘요, 지표가. 자, 뭐냐 그러면요. 자, 매수를 하고 나서 반드시 5%, 7%, 10%에다가는 매도 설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자동 매도, 자동 매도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스탑 로스 기능으로. 아시겠죠? 그거 내가 만약에 100이 들어갔다. 그러면 50 절반은 매도 설정을 꼭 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나머지 남은 비중 가지고 목표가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꼭 원칙이니까 이 원칙을 꼭 지켜주시기를 바래요. 자, 여러분들 차트에 하단에 요렇게 보조지표가 두 칸이 생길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위에 칸에 하나, 아래 칸에 하나, 요 구간에서 요렇게 파란색으로 요렇게 표시된 거 있죠. 주식하고 코인하고 다 먹힙니다. 네. 자, 요 구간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칸에 요거 하나, 그죠? 그리고 아래 칸에 요거 하나가 요렇게 뜨는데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요렇게 파란색으로 물이 차는 자리, 요렇게 물이 차는 자리에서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SY의 <clears throat> 뭐였죠? SY 스틸텍이었는데, 자, 보시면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물 찼죠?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는 거고요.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죠? 여기 혼자 물 찼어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그죠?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여기 혼자 물쳤어요. 혼자 들어갔죠? 혼자 있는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서 매수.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종목도 같이 볼게요. SP소프트 오늘도 수익 냈습니다. 그죠? 오늘도 수익 냈어요. 자, 여기 위에 선 아래로 들어왔죠? 여기 선 아래로 들어왔죠? 이 두 군데가 동시에 들어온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여기도 혼자니까 매수 안 해요. 여기 혼자 물에 여기 딱 들어왔죠. 두 군데가 동시에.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여기 매수. 그죠? 자, 5%, 7%, 10%. 18% 상승했습니다, 이날. 그죠? 우리 오늘도 수익 냈죠. 오늘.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계속 볼게요, 여러분. 이거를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형지 INC도 우리가 이거 다 먹었죠. 이거 먹은 거 인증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뭐예요? 왜 들어갔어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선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렇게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요. 자, 여기도 물 찼죠? 여기 나왔죠? 자리가 이렇게 여기서도 나왔었고 여기서도 나왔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수익 내고 한번 또 나오니까 나온 종목은 또 나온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먹었던 겁니다. 이거 그죠? 그리고 얘도 지금 알려드리고 있죠. 장대 양봉 다음에 음봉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종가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있는지. 얘는 지금 위에서 만들어 1번 패턴이었잖아요. 1번 패턴 얘는. 그죠? 요거 수익 내는 거죠. 그죠? 형제 INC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냈던 거고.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휴마시스였어요. 휴마시스는 우리 완전히 그냥 그 노다지였죠. 노다지. 왜? 자, 계속 매매했던 거예요. 자, 들어가서 수익 냈죠. 자, 없는 분들 또 잡겠습니다. 매도하셨던 분들 또 잡을게요. 수익 냈죠. 그죠? 여기 또 나왔네. 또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쭉 빠지길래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또 들어갔죠. 그죠? 수익 냈죠. 여기서 이렇게 크게 수익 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나왔었습니다. 요때 들어가고 요때 한 번 더 나와서 또 잡았었죠. 이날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죠? 상한가에서 여기서 매도한 물량 여기서 다시 잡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거 다시 수익 냈죠. 지금 또 물차고 있어요. 지금.
공짜다, 공짜. 이것만 알고 계시면은요. 제가 이번에 차 새로 뽑았거든요. 차도 새로 뽑았는데 제가 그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참여만 하시잖아요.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설정만 하시면 돼요. 자, 뭐예요? 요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코인과 주식으로 부자 되자. 제가 지금 낮에는 코인, 이제 저녁에는 이제 낮에는 주식, 저녁에는 코인하고 있는데 요거를 제가 요 원본 파일은 안 보내드리고요. 요 PDF 파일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어요. 그림 나와 있는 대로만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그 보조지표 클릭하셔가지고 수치를 똑같이 바꿔주셔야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세요. 그 그림대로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자, 해서 요거 일정 기간만 무료로 배포하는 거니까 받아가셔가지고 꼭 한 주씩 최소한 한 5번에서 6번 정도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느 정도 승률이 나오는지. 그리고 나서 비중을 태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저도요, 여러분 올해 차 새로 뽑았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예요. 제 차거든요. 예. 이번에 원래 타고 다니던 게 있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뽑았습니다. 이 매매 패턴으로 바꾼 거예요. 이거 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 가지고 온 거 아닙니다. 제 차예요. 원래 타고 다니던 게 얘였고, 그리고 이번에 할인 많이 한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걸로 하나 또 뽑았어요. 저고요. 구형키, 신형키. 근데 이 매매, 이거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바이크 샀죠. 작년에는 바이크를 샀단 말이에요. 이 매매 패턴으로 수익 낸 걸로 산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자, 이 매매 패턴이 필요하신 분들, 자, 7547-4586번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 방 입장 링크하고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보너스 종목을 드리는 것보다 그냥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아시겠죠? 요거 설정해 놓으시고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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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차는 자리 아시겠죠? 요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면 돼요. 꼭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차트 설정해 놓으시고 이 방으로 오시기 바래요. 이 방에서 그래야지 제가 생방송하거나 종목을 말씀드릴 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하라고 하는구나. 아, 이 박사 네가 지금 이것 때문에 매수하라고 했구나. 이렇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공개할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새롭게 다 참여 문자 보내주시기 바래요. 다 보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꼭 한 주씩 10번 최대한 최소한 6번은 연습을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연습해보시고 나서 비중 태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7547-4586이에요. 마감할 때까지는 계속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확인하시고 참여하셔서 꼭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 이 매매 패턴으로 25년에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